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계정 하나 보여드릴 거고, 이 계정은 광전사 지금 엔씨 계정이에요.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이고 캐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레벨은 팔십칠 레벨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계정이고요. 장비 살펴보겠습니다. 장비는 지금 칠 무한투구, 축 팔 악도 각인이고요. 축 육 고판 각인이고요. 축 팔 강철부츠 비각이고요. 축 칠 강철각반 비각이고요. 육 티에 칠 경갑, 축 칠 은망 비각이고요. 축 칠 신요방 비각임, 비각입니다. 축 칠 암살군왕 장갑 비각이고요. 축 육 검기에 축 오 푸기, 완력벨트 각인으로 가지고 계시고요. 반지는 축 오, 축 사 방반, 축 사 축 오 용반 이렇게 가지고 계십니다. 팔찌는 방어 팔찌이시고 삼 용사 팔찌 끼고 계십니다. 이 힘눈에 축 칠 수호인장, 축 사 회복인장 끼고 계시고요. 엘릭서는 칠 엘릭, 하프 엘릭은 근댐 구, 물방 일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. 지금 근댐 백이십삼에 금명 백사십, 리덕션 이십이 나오는 계정입니다. 다음은 스킬입니다. 스킬은 데스페라도 일 전설 있으시고요. Pressurizing, Overpower, Charge, Lock, Gigantic 배어져 있으십니다. 다음 변신입니다. 변신은 영웅 변신이 한 페이지 하고 세 마리, 총 열두 마리 있으시고요. 희귀에서 붉은 오크, 진데스, 리델 있으시고요. 인형, 인형은 영인 여섯 마리, 희귀에 다이아몬드 골렘 있으십니다. 컬렉션은 십칠 퍼센트 등록률에 완성률 이십일 퍼센트고요. 피 천사백십, 에이씨 이, 금명 십, 근댐 삼, 힘 이, 덱 삼, 원회피 오, 이동속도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. 다음은 문양입니다. 문양 에바 아홉 번에 여섯 시 한 칸 모자르고요. 파 아홉 번에 다섯 시, 마프르 아홉 번에 여섯 시, 타이아 여섯 번에 네 시 한 칸 모자르고요. 그랑카인 여덟 번에 다섯 시, 아이나사드 여덟 번에 네 시 한 칸 모자릅니다. 다음은 소호성입니다. 소호성은 지금 가운데로는 파이널붐 전 단계 도전 중이시고, 위로는 아이스케이크 전 단계 도전 중이십니다. 조우는 십칠 퍼센트 하셨고요. 아투는 삼거리 전 단계까지 뚫어 놓으셨습니다. 십 퍼센트 완성되어 있습니다. 이 캐릭터 관심 있으신 형님들께서는 중앙 하단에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